안녕하세요. 출근 중인 rangjjang입니다. 네, 오늘도 rangjjang의 journey를 만들며 쩐을 만들기 위해 나온 rangjjang입니다. 참 맑은 날씨인데 엄청 춥습니다. 어, 어제 밤에도 한참 추웠는데 오늘은 어제 밤보다 엄청 추운 날이네요. 아주 그냥 손가락이 다 오므라지는 그런 날씨고요. 이 추운 데다가 곳곳에 결빙된 곳이 꽤나 됩니다. 벌써 몇 번 미끄덩 했는데 골목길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공사 차량들이 물기가 그냥 바로바로 얼어붙어서 저희 오토바이 운전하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이 장애물을 남기고 가는 시궁이 되었습니다. 아, 이 공사하는 차량들을 다니지 못하게 할 수는 없지만 도로를 지저분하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하는 건데, 그게 이 추운 날씨에는 우리같이 배달하는 라이더들에게는 엄청난 지뢰밭이 그냥 쭉 깔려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튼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데요. 와, 추워도 우리의 journey를 만들면서 행복한 마음으로 쩐을 만들며 배달하겠습니다. 아, 춥다. 네, 어젯밤에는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낮에도 추웠고 그러다 보니까 이 블랙박스 배터리가 확실하게 떨어지더라고요. 두 개면 하루 일을 하면서 충분히 쓸 수 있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날씨가 추우니까 그만큼 배터리 용량이 확 딸리면서 두 개를 가지고도 끝까지 쓰지를 못했네요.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충전을 하라고 나오더라고요. 어, 날씨가 추우니까 여러 가지 변수들이 생기더라고요. 어, 도로가 어제 상태보다는 그래도 좋은 거예요. 어제 날, 어제 밤 날씨에는 이 다 얼음 같았어요. 그냥 얼음은 아닌데 제가 겁을 먹은 거죠. 다 얼음같이 보이고 어두운 데다 이 아스팔트가 까만색이니까 얼음 같아서 뭐 달리기도 좀 무섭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도 무사히 아무 사고 없이 하루를 또 마무리했는데 오늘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아, 이거 오토바이 위에서 달릴 때 손끝 발끝이 진짜 찢어지는 것 같이 <laughs> 아픈 것 같은 그런 통증이 오는데 열선도 제 손을 감당을 <laughs> 못해요. 녹여주질 못하는 것 같아. 며칠 동안 이 눈비로 죽이더니 오늘은 또 이 날씨로 어젯밤부터 그냥 냉동인간을 만들어 버리네요. 이 정도로 날씨가 이렇게 추워지네요. 이 서 있을 때 브레이크 레바를 잡고 있으면 이 레바는 뜨거워져 가지고 꼭 냉동실에 있는 쇳덩어리를 잡고 있는 느낌이에요. 핸들 열선은 따뜻한데 손가락이 시려 가지고, 아, 오늘 정말 춥네요. 하도 뭘 사 먹게 돼서 음료수는 그냥 안 사 먹, 집에서 타온 걸로 먹으려고 커피를 좀 타가지고 나왔어요. 이게 따뜻한 거에 커피를 타서, 어, 나온 건데 아침에는 좀 먹고 남은 걸 컵홀더에다가 놓고 다녔더니 타온 커피인데 보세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도 이게 슬러시처럼 됐네. 냉동실에 있는 얼음 마냥 꽝꽝 얼겠어요. 와, 오늘 이렇게 춥네요. 이 상황에서 이거 마시다가는 뭐 속도 다 얼겠는데요.
<laughs> 새벽 한 시쯤 잠이 들어서 다섯 시 반인가 지금 잠에서 깨가지고 잠이 잘 안 들더라고요. 다시 조금 몇십 분이라도 자고 싶은데 잠이 안 들어서 그냥 일을 나왔습니다. 일곱 시 십 분 안 돼서 나온 것 같은데 콜을 이제 첫 콜을 받아서 가고는 있는데요. 어, 날씨가 참 춥네요. 어제 들어갈 때도 너무 추워서 힘들게 들어갔고, 이 블랙박스 장비도 추위에는 배터리 용량은 아마 같았을 텐데 배터리의 방출량이 적어지면서 인식하기를 배터리 잔량이 없는 걸로 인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제도 그런 정도로 날씨가 추운 상태로 일을 하다 오늘도 나왔는데요. 또 약을 먹게 되면 잠에 잘 들고 유지도 잘 됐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자기 약으로 치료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불면증, 그러니까 잠이 잘 안 온다거나 빨리 일, 잠에서 깬다는 거는 그냥 본인이 지금 무슨 생각들이 많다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그래요. 정착민에서 다시 유목민의 생활로 가야 되는 상황에서, 예전에 뭐 그냥 유목민이라면 아무 곳이나 가면 되니까 원래 내가 해왔던 루틴대로 여기서 하기에는 다른 곳으로 가면 그쪽에서 또 양을 키울 수 있고 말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저의 유목민 생활은 그게 아니라 누가 가르쳐주지 않는, 내가 결정해서 현재 거기가 어떤 땅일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곳을 향해서 가야 하는 그런 막연한 초원을 찾아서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내가 그곳에서 무엇을 많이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거기서 좀 잠시 머물러서 살아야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일일이 찾아야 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들이 많지요. 그냥 유목민들은 그 땅에 가서 내가 집을 짓고 있으면 나 있는 초원에 풀을 뜯어먹게 하고 하면서 목축업을 하고던 했을 텐데, 우리는 이제 돈이라는 것을 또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으니까 아침부터 너무 무거운 돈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네요. 어, 그렇게 돈에 따라서, 돈의 양에 따라서 어디로 가야 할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 내가 가고 싶고 머물고 싶은 땅은 내가 갖고 있는 돈에 비해 가치가 너무 높, 높이 평가돼 있고, 나의 돈에 맞는 유목지는 또 내가 생각하는 그런 풍요로운 땅은 아니고, 그래서 이곳도 저곳도 갈 수가 없는 상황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혼자의 몸으로 유목민의 생활을 한다 그러면 그냥 아무 곳이나 텐트를 치고 집을 짓고 살 수 있을 텐데, 어, 가족이라는 패밀리가 생기면서 섣불리 어디에 정착하는 게, 어디에 앉아서 생활을 한다는 게 쉬운 문제는 아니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저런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잠들기에도 좀 더 어려워졌고, 잠에 들더라도 빨리 잠에서 깨게 되고 하네요. 우울증이 와서 잠이 안 오고 잠에서 빨리 깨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건 자기들의 생각들이 많아지고 고민이 많거나 하면 그런 증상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잠에 안 들고 못 들고 어, 잠에서 빨리 깨고 하면서 우울감이 생기고 점점 그렇게 우울감이 많아지는 그런 병으로 이어지는 것이, 그냥 우울증이 확 생겨서 갑자기 어느 날 생겨서 잠이 안 오고 어, 잠에서 일찍 깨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 생각을 빨리 정리를 하고 어, 이동을 하든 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상태에서 이제는 더 이상 여기서 머물 수 없고 이제는 가야 하는 상황으로 더 발전을 했어요. 가야 하는데 그런 것들이 자꾸 저희 일상생활을 잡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러다 보니까 나왔는데, 아, 뭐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라, 아, 잠이 더 깼고, 아, 그냥 누워 있느니 멀뚱멀뚱 있느니 그냥 나와서, 아, 일이라도 빨리 하자라는 생각에 시작을 했고요. 제가 계속 쭉 해서 일을 할 수 없는 게, 어, 제가 가서 있어야 할 유목지를 또 탐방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낮에 중간에 또 그곳을 갔다가 오고 해야 돼요. 그러면 시간이, 제가 일을 해야 되는 시간이 없어지는 상황이 벌, 발생하기 때문에 어, 일찍 나온 거기도 해요. 그랬는데 뭐 미션이 또 떠 있네요. 여섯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일곱 건 하면 만 오천 원 주겠다라는 미션이 있는데, 뭐 이 미션 하다 보면 성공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주는 콜 시스템으로 봐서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일곱 시 좀 넘어서 나와서 콜 받은 게 일곱 시 삼십 분이 넘어서 받았으니까 이게 첫 콜이에요. 이 첫 콜을 시행을 해놓고 어떻게 콜을 연결해서 줄지 안 줄지 모르겠지만 열 시까지 일곱 콜 타서 만 오천 원도 받았으면 좋겠고, 오늘 제가 가서 보는 그런 나의 삶에 다시 또 다른 터 마음에 들어서 다음에 어느 시기에 맞아서 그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되겠다 싶은 그런 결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모든 일을 뭐 너무 일사천리 하려고 하다 보면 아, 실수도 생기게 되고 후회도 생길 수 있으니까 꼼꼼히 보고 잘 생각해서 남아있는 시간 동안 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 제 몫이 남아있네요. 또 오늘 아침에도 너무너무 춥고요. 그래도 좀 어제 아침보다는 덜 추워요. 시간이 어제 제가 나온 시간보다는 이른 시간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나왔을 때보다 오늘 아침이 덜 춥네요. 어젠 정말 추웠고 길도 좀 안 좋았었는데 뭐 그닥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그렇지 길이 그렇게 미끄럽거나 하진 아직은 않네요. 네, 지금은 오천이백 원짜리 첫 콜이었고요. 경희대에서 상월곡동으로 가는 그런, 어, 콜이었습니다. 지금 가고 있고요. 오천이백 원에 이 거리면 평소 평일 낮 시간대의 단가보다는 좋은 단가입니다. 여기에 아, 그 미션까지 성공해서 만 오천 원을 받고 지금 이런 식의 미션비로 준다 그러면 아침 시간에 콜 탈 만한 가격이고 메리트가 좀 있네요. 일반 쿠팡 입장에서는. 네, 상월곡 고가 밑에는 아침 여덟 시에 나와서 그쪽으로 가게 돼도 항상, 어, 출퇴근 시간에 막히는 상습 정체 구간이라서 오늘도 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디콜을 어느 방향으로 줄지 모르겠지만 그쪽 방향으로 되면 뭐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는 어느 방향을 가도 그렇게 차가 안 막히는 도로가 없어요, 별로. 근데 오늘 어느 쪽으로 줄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어쨌든 그냥 우연히 나온 건데 미션까지 있어서 꼭 미션을 성공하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어, 디콜을 또 주네요. 계속 연속 지금 붙여주고 있는데요. 한번 봐야겠어요. 육천오백 원짜리인데요. 네, 동덕대에서 다시 정릉동으로 가는 콜인데 육천오백 원에 콜을 받았습니다. 뭐 이 정도 거리 이 금액, 어, 괜찮네요. 네, 오늘은 그냥 커피를 타 나오지 않았어요. 어제도 지출을 주려고 타오긴 나왔었는데 나와도 어, 커피가 그냥 다 얼어버리더라고요. 슬러시로 됐다가 결국에 나중에는 마셔도 나오지가 않아요. 녹여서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그냥 들어가서 안, 그냥 음료와 함께 먹으려고 아예 안 가지고 나왔습니다. 짐만 대고 갖고 나와봐야 결국에 다시 쏟아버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 와서 그러기로 했습니다.
아, 이게 사람 일이라는 게 모든 게 좀 안 풀린다고 짜증낼 필요가 없는 것이요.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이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제가 지하 오 층에서 올라가서 칠 층에 배달을 해드리고 내려오는데 제가 지하 오 층인지 지하 삼 층인지 이걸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몇 층에서 탔지라는 걸 헷갈려서 결국에 지하 이 층에서 내려가지고 봤더니 또 아니야. 그래서 지하 삼 층을 걸어 내려갔어요. 그때 또 아니야. 지하 사 층까지 또 걸어 내려갔는데도 또 아니야. 그래서 아, 이 도대체 몇 층이야? 나 내가 일 층에서 탔나? 그리고 지하 오 층으로 안 가고 다시 또 일 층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어요. 근데 일 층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 마지막 남은 게 이제 지하 오 층이라서 지하 오 층을 딱 내려갔는데 거기에 오토바이가 딱 있네. 그래가지고 아, 짜증나네 진짜. 디콜도 받아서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인데, 아, 그래서 씩씩대고 이제 아파트를 나오려고 하는데, 어, 고객센터에서 전화가 왔어요. 오배달이라고. 아, 제가 거기는 비밀번호를 알려줬기 때문에 아, 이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 동호수는 맞을 텐데요 라고 했는데, 아니, 사 층인데 칠 층에다 배달을 한 거죠. 사진으로 보니까. 그래서 아, 지금 빨리 갖다 드리겠다고 해서, 어, 그걸 다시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번엔 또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금방 누르고 들어간 비밀번호가. 야, 이렇게 멍청해졌나 머리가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그러고 있는데 경비실도 전화를 안 받아. 그래서 어떻게 해. 거기에는 아기가 자고 있는지 절대 벨을 눌러지 말라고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벨을 안 누르고 사진만 찍어서 온 상태였는데, 어쨌든 그러고 있는데 그 아, 계단 청소 하시는 아주머니께서 열어드리겠다고 하면서 카드를 대주셔서 들어갔는데, 어쨌든 제가 그 잘 내가 오토바이를 세워둔 곳을 잊어버려서 착각을 해가지고 이 시간을 delay 시키다 보니까 좀 짜증나는 일이 벌어졌는데, 다행히도
오배송에 대한 보상을 하지 않은 이런 상황이 벌어졌네요. 그러니까 나, 너무 지금 일이 나쁜 일이라고 해서 나한테는 좀 불리한 일이라고 해서 투덜대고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그런 면이 있으면 또 다른 면도 생길 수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아, 일을 할 때 너무 덜렁대지 말고 또, 또 부정적으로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말자라는 또 다른 생각을 하게 됐네요. 아, 오늘 아침에 또 한 건 기분 안 좋게 시작할 뻔 했는데 다행히도 수정 배달을 해서 아, 다행입니다. 어, 저는 요즘에 잠이 안 오거나 잠을 깨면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나와서 배달을 하지만, 예전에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취미로 바이크를 탈 때는 이렇게 잠이 안 오고 생각이 많을 때는 그냥 내가 아무 노트나 어, 그리고 펜을 가지고 뭐 강가를 가든 산을 가든 그리고 가서 그냥 거기에 의자를 하나 펴놓고 앉아서 그냥 보이는 걸, 내 눈에 보이는 거를 썼어요. 뭐 산이 보이면 산이 보였고 뭐 이런 거를 그냥 쭉 써 내려가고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하나둘씩 꺼내서 그 노트에 적어서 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했던 습관이 뭐였냐면, 제 고등학교 때 저와 정말 친했던 친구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참 신기하게도 그 친구는 그런 상황이 오면 그림을 그려요. 어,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여서 그 그림을 그리고, 어, 만약에 지금 강에 가서 안, 둘이 앉아 있다고 치면 그 친구는 그 강에서 흐르는 강물을, 어, 그리고 지나가는 그 새들의 모습들을, 어, 그림에 그리죠. 근데 저는 그 흐르는 강물 소리와, 어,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 그리고 차들이 지나다니면서 덜커덩거리는 소리하고 그 기차가 지나가는 소리부터 해서 상황들의 묘사죠. 그 상황들을 글로 묘사해주고, 그래서 그걸 그 그림과 함께 써서 그림 속에 내 글이 들어가 있는 그런 하나의 화폭을 만들어서, 어, 보곤 했었는데, 지금도 그렇게 잠이 안 오고, 어, 생각이 복잡할 때 똑같이 바이크를 타고 나오는데, 그때는 내 생각과 그 장면에 글을 썼다면 지금은 이렇게 쿠팡 배달을 하고 있네요. 시간이 흘러서 배달, 오토바이를 타고 나오는 건 똑같은데 하고 있는 일은 좀 다른 걸 하고 있네요. 어, 어제 밤에도 약을 먹었는데도 잠이 안 와서 그냥 앉아서 끄적끄적 무엇인가를 쓰고 있었어요. 그냥 하루 있었던 일도 쓰고 지금의 내 생각을 좀 쓰면서 있었는데, 갑자기 문득, 아, 지금 내가 가정을 꾸려서 자본주의 사회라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상황인데, 원시 공산제 시대부터 자본주의 시대까지, 어, 진화해오는 이 경제 사회에서 지금의 내 역할은, 우리 집에서 나의 위치와 역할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그냥 문득 하게 됐는데, 노예제가 있을 때의 노예는 아닌 것 같고. <laughs>